와.
Away ball, away ball.
팔 초였나?
한 이 초 줘. 그냥 줘. 십사 초 줘, 서비스로.
와.
안진원 이번 콜로 상대랑 거친 농구를 할 것 같은 얘기가 <laughs> 자기 말을 안 듣는 데에 대한 징벌을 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. 어, 저분 나 되게 잘하시더라.
네,
<laughs> 탄력이랑 뭐 장난 아니던데? 저분을 온 게스트도 잘하고 우리 편도?
네, 저희 게스트
그지? 어이, good D, good D. 아까비, 아까비, 아까비. Good D, good D.
파트가 안, 안 돼.
와, 이, 이 바지 입고 안 덥나? 이런 바지 입고 농구하면?
네?
안 덥나? 바지 저렇게 입으면?
어디서?
어우, 땀 엄청 날 것 같은데. 하이랑 안에 아무도 없다. 하이 서주, 하이 안 없어. 어우, 재현 노련미. 좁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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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결해. 아유, 제이 아빠 나이스. 제이 아빠 수비 하나 수비. 어이. 오, 아저씨 탄력 왜 이렇게 좋아? 점프력이 왜 이렇게 좋아?
네, 이한 이 사람들 뭔가 좋아요.
아니, 이분 점프력이 왜 이렇게 좋아? 장난 아니다. 장난 아니다, 저 아저씨.
맛있다.
덩크도 하시겠다. 아이고, 손가락 부러졌다.
음.
칠, 육, 오. 안 들어갔다. 어우, 서커리! 자리 잡고 하나 메이드 해야 돼. 너무 느슨해. 어, 나이스 패스. 아이고, 아깝다. 수비해야 돼, 수비. 들어와, 수비 들어와. 어, 아파. 출석 못 쓰겠어.
오늘 그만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가지 뭐, 집에. 아, 나이스.
아이고.
아, 더. 아, 땀. 농구하면 왜 이렇게 땀 나냐?
네?
농구하면 땀 왜 이렇게 나? 헬스하면 땀도 안 나던데.
유산, 유산소 안 하세요?
어. 유산소 해야 되는데. 아이고. 아, 좋다.
어우.
이 팀에서 쏜 삼 점에 팔십 퍼센트 다 보록이 해줘.
맞아요?
<laughs> 그래서 게임기가 이렇게 돼가고 있는 거야. 근데 이게 이제 이 경기 되면은 삼 점이 없어질 거야. 뽀록이 없어지네.
이, 이 경기 때 복귀할게요.
아, 나이스. 아, 나이스. 어우! 아유, 재훈, 아까비, 아까비. 어우. 어우. 와. 멋있다, 석현이. 오! 멋있다. 끝까지 수비 먼저. 아, 수비 좋다. 오. 뭐지, 저건? 가면 썼나? <laughs> 뭔가 이상하지 않아?
어, 높, 높, 높아요.
언밸런스한데?
어? 어, 아니야?
어이구. 벌써 안 맞았어. 오, 재훈이 봐. <laughs> 재훈이 봐. 오, 재훈이 나이스, 나이스.
아씨, 십 초 못했다.
괜찮아.
이십 초.
아무도 안 봐, 그래. 야, 어휴! 까비, 까비, 수비, 수비!
이십 초 때 리바운드 하면 그냥 이십 초 그냥 그대로 가져가는 거예요. 아니, 십사 초예요.
그냥 우리 마음인데 십사 초 밑이면, 아우, 손톱, 손톱 들렸구나.
삼! 이거 왜 이래?
와. 와이, 아깝다. 자, 그거 손톱도 들렸어, 너. 나 병원 갖고 와, 나 지금. 하필이면 다 해가지고. 세기포. 끝까지, 끝까지. 원샷 끝까지. 아이고.